자, 오늘은 이 하나님의 관심이라는 이런 제목이 되겠어요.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잘 들으면 요나서가 전체 4장으로 되어 있는데 요나서를 전체 다 익히는 그런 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요나 이야기는 참 흥미롭고 또 하나님께서 얼마나 한 영혼을 사랑하시는지 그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바로 요나서라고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어느 날 요나에게 명령했죠. 너는 앗수르 수도 니느웨에 가서 복음을 전하라. 자, 이런 명령을 받게 되었어요. 그러나 요나는 어떻게 했습니까? 불순종해서 전혀 반대편인 다시스로 도망을 치는 그런 신세가 됐어요. 도망을 치는데 배를 타고 도망을 가죠. 그러니까 다시스로 가려면 지중해 연안에서 서쪽으로 가야 되거든요. 그러나 이제 니느웨는 오늘날 이라크 지역이니까 북동쪽으로 이렇게 가야 하는데 전혀 반대쪽으로 배를 타고 도망을 치게 됐습니다. 물론 요나가 다시스로 도망을 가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왜 그런가 하면 당시 앗수르의 수도였던 니느웨는 이스라엘의 원수의 나라거든요. 그래서 요나가 생각하기는 우리 원수의 나라가 그 수도가 복음 듣지 못해서 멸망의 길로 가게 된다면 오히려 춤을 추고 박수를 칠 일이다, 이렇게 생각이 돼서 그래서 그는 전혀 반대 방향으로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고 도망을 치게 됐다는 사실입니다. 자, 이렇게 한 요나를 하나님께서 가만히 둘 리가 없죠. 우리가 성경에 보면은 특별히 요즘 이제 사사기 계속 아침 새벽마다 묵상하고 있는데 사사기 말씀을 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사람이 죄를 지면은 하나님이 적극적으로 심판을 내리고 회개하면 구원자 사사를 세워서 그 땅을 평화롭게 하는 이런 것으로 이제 쭉 역사가 되어 있지 않아요. 죄를 지면 심판, 그리고 회개, 구원, 평화, 안식 이렇게 이제 인도하는데, 자, 요나가 이렇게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도망을 치는 가운데 있어요. 그것도 배를 타고 도망을 치게 되니까 자, 하나님이 가만두지 않았죠. 그럼 어떻게 했겠어요? 갑자기 바다에 풍랑을 막 일으켜서 배가 흔들흔들, 배에 물이 차게 하고 배에 탄 사람들이 자신의 생명까지 위태하게 되는, 자, 이런 상황까지 놓이게 되자 너무나 다급한 나머지 이렇게 잔잔하게 가던 배가 왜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됐을까? 여러 가지로 파악하고 조사를 해본 결과 바로 요나 때문이다 하는 것을 깨닫게 됐어요. 자, 이것을 보면은 하나님의 사람이 자신이 잘못하게 되면 자기뿐만 아니라 같은 배에 탔던 다른 사람들까지도 위험에 빠뜨리는 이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정말 하나님의 사람들, 정말 정신 차리고 말씀에 순종하는 길로 나아가야 되겠죠. 요나는 불순종하다가 자칫 잘못하면 배가 뒤집혀지면 그 풍랑 속에 모든 배에 탄 사람들이 죽는 그런 상황에 놓였을 때 배에 탄 사람들이 그 원인을 파악해서 요나 때문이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느냐? 요나를 바다에 던져버리면은 이 배가 안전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사실은 이러다 저러다 안 돼가지고 결과적으로 요나를 번쩍 들어서 바다에 던져버렸어요. 순식간에 바다가 잔잔하게 되고 그 배는 아주 평안히 다시스로 가게 됐는데, 문제는 어떻게 됐느냐? 바다에 빠뜨려진 요나가 어떻게 됐을까 궁금하지 않아요? 예, 죽었을까요? 자, 큰 물고기를 예비를 해서 그 물고기가 요나를 삼키게 해요. 그럼 꼼짝없이 우리가 생각하기로 우리가 바다에 빠져서 물고기, 큰 물고기 하면 고래라든가 이런 고래 같은 거 보면은 이 수족관이 언젠가 이 오키나와 일본 쪽에 가니까 이 수족관이 참 잘 돼 있더만요. 고래가, 큰 고래가 있는데 그 고래가 가다가 확 빨아들이면 물고기, 작은 물고기들이 뱃속으로 가요. 그 빨아들지 않기 위해서 막 도망을 치고 일하는데 그건 수족관이 있기 때문에 이 물고기, 고래 뱃속에 들어가는 물고기는 다 죽게 되는 거죠. 그런데 참 요나 이야기에서 우리는 참 놀라운 것을 보게 되는데, 요나는 큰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지만은 죽지 않습니다. 거기에서 어떻게 하느냐? 기도하는 요나의 모습을 보게 돼요. 3일 동안에 거기에서 회개하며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아마 금식하며 철야하면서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한 것 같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요나는 먹지도 못하고 계속 3일 동안 기도를 해요. 그 기도의 내용까지도 요나서에 보면은 나와 있죠. 자신의 잘못을 철저히 회개하고 이렇게 내가 지금 이렇게 심각한 구렁텅이에 빠지고 배 밑바닥 아주 가장 낮은 곳까지 이렇게 빠지게 됐노라고 하면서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되니까 하나님께서 3일째 되는 날에 그 물고기를 하여금 토해나게 해서 모래사장으로 요나가 빠져나오게 되었어요. 요나는 살았습니다. 그러고 나서 하나님께서 두 번째 요나를 부릅니다. 요나야, 요나야, 저 니느웨 성에 가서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 자, 이번에는 거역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3일 동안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죽다 살아났거든요. 얼마나 그 고통이 심했고 정말 깝깝하겠어요. 이번에 봉화 광부 같은 경우도 그 190m 땅속에서 10일째 구조가 됐지 않았습니까? 그 전까지는 얼마나 깝깝했겠어요. 무너져서 완전히 갇혀 있을 때 그 심정은 당해보지 않은 사람은 알 수가 없겠죠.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자유의 몸이 될 수 없는 거예요. 거기에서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살려주었지 않습니까? 그야말로 뱃속에 들어가면 질식하여 죽을 것 같았지만은 그는 살려주었어요. 이번에 이제 두 번째 부름을 받았을 때는 순종하지 않을 수가 없은 겁니다. 그래서 복음을 들고 니느웨 땅으로 이번에는 가게 되죠. 니느웨 가보니까 그 도시가 얼마나 큰지 한 3일 정도 이렇게 쭉 걸어 다녀야 다닐 수 있는 길인데 요나는 깨를 냈어요. 하루 동안만 내가 니느웨에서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 그래서 가서 이제 니느웨에 가서 이제 하나님의 명령하신 말씀을 전하게 됐는데 이 니느웨가 40일 후에는 무너지게 될 것이다. 40일 후에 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자, 이렇게 외치게 됐네요. 그것도 3일 길인데 하루만 외치게 됐어요. 근데 사람들이, 니느웨에 속한 사람들이 이상한 사람이 나타나서 이 40일 후에 이 성이 무너지게 된다는 이 말을 듣고는 귀를 쫑긋 세우면서 듣게 된 거죠. 그리고 사람들이 모여서 삼삼오오 모여서 그리고 여러 사람이 모여서 이게 도대체 이게 무엇인가 이렇게 서로 의논하면서 그들이 결심했어요. 아, 하나님의 심판이 있게 되는 모양이다. 그래서 그들이 회개하고 그래야만이 살아날 길이 생기겠다 이렇게 생각이 된 거예요. 그래서 마침 그 니느웨에 있는 임금으로부터 모든 백성들, 짐승들까지도 굵은 베를 동이고 금식하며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기도하게 됐다 하는 사실입니다. 자, 그러자 놀라운 일이 벌어지게 됐어요. 그 성을 멸망시키기로 했던 하나님의 계획은 이제 바꾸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간혹 읽어 나가다 보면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이런 문구를 우리가 보게 됩니다. 멸망시키기로 작정한 그 마음을 돌이켜서 니느웨를 용서해 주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 4장에 와서 요나는 자신이 복음을 전해서 니느웨가 용서받게 된 일에 대하여서 기뻐하기보다는 오히려 화를 내면서 하나님께 항의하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역사를 볼 때에 성경의 역사 속에는 그렇게 두 가지가 흐르고 있어요. 예언자적인 역사관이 있고 묵시문학적인 역사관이 있는데, 예언자적인 이 묵시 역사관은 뭐냐?
얼마든지 사람이 회개를 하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도움을 구하면 하나님은 뜻을 돌이켜서라도 멸망하기로 했다가도 용서해 주시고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묵시문학적인 그런 상황을 보면 하나님의 계획은 어느 누구도 틀 수가 없다. 하나님의 계획은 어느 누구도 막을 수가 없다. 개는 짖어도 기차는 달린다는 말이 있죠. 하나님의 세계 구원을 위한 그런 계획, 그런 계획 같은 경우도 아무리 사람들이 막고 어떤 단체가 막고 이념이 막고 다른 종교가 막는다 할지라도 그 계획은 바꿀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인류 역사를 보고 세계 지도를 보면은 주의 복음이 그렇죠. 예루살렘에서 시작이 돼서 지난번에 빌립의 전도를 통해 봤죠. 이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그리고 땅끝으로 향해서 복음을 전하게 되는데, 그리고 나중에 이제 바울이 회심해서 복음을 전하고 터키라든가 그리스 그 유럽 지역으로 복음이 넘어가고, 그래서 복음이 예루살렘에서 시작이 돼서 이제 온 유대 사마리아 이스라엘을 넘어서 터키와 유럽 지역으로, 그리고 미주 지역으로, 그리고 아시아 쪽으로, 아프리카로 5대양 6대주로 복음이 계속 뻗어가면서 이제 우리나라까지도 복음이 들어와서 계속해서 Back to 예루살렘이다 해가지고 예루살렘으로 다시 그 원점으로 돌아가는 과정에 큰 장벽들이 있는 거예요. 공산주의의 장벽, 이슬람의 장벽, 불교, 힌두교 각종 장벽이 있는데 어떻습니까? 도저히 공산주의 같은 경우는 복음이 못 들어갈 것 같았지만 중국 같은 경우도 그랬죠. 우리가 신학교 다닐 때 80년대 이 초중반 이럴 때만 보면은 중국은 그 당시 우리와 수교가 되지 않았죠. 91년도인가 수교가 했는데 91년인가 2년인가 그 당시는 중국의 문이 열리지 않아서 중국에 들어가면 나오지를 못했어요. 우리가 들어갈 수도 없었고, 그 공산주의 국가에 복음이 들어간다는 건 참 불가능에 가까웠지만 어떻습니까? 오늘날 중국 땅에 많은 선교사님들이 들어가 있고, 북한에도 은밀하게 선교사들이 왕래를 하면서 복음을 전하는 그런 가운데 있죠. 그리고 불교권, 힌두권, 이슬람권 참 어려움이 많지만은 복음이 전파되고 있어요. 하나님의 이러한 복음 전파에 대한 계획은 어느 누구도 막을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는 어느 누구도 가로막을 수 없다. 이것이 바로 묵시문학가들이 주장하는 역사관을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바로 주님이 오시게 하고 이 세상이 멸망하게 하는 이런 상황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요나서에서는 보면은 니느웨 백성들이 회개를 하니 하나님은 뜻을 돌이키사 용서해 주었어요. 이것이 영원히 가지 않았어요. 사실은 나중에 보면은 이제 한 150년 이후에는 니느웨 백성들이 너무나 완악해서 그때는 복음을 전했을 때 전혀 듣지를 않고 그래서 점점 멸망으로 향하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요나가 가서 전했을 때는 대충 전했어요. 3일 길인데 하루만 전했어요. 40일 후에 이 니느웨 성이 무너지리라 이렇게 했는데 아주 누구 계산을 잘하는 분들은 그래요. 이 동네 가서 한자 말하고 저 동네 가서 한자 말하고 한 단어 말하고 이렇게 했지 않느냐. 그래서 다 사람들이 모여서 퍼즐 게임으로 못 와 보니까 40일 후에 니느웨 성이 무너진다더라, 멸망한다더라. 이것을 듣고는 그들이 가슴을 치면서 우리가 회개해야지 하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게 됐을 때 그 성이 이제 심판이 연기가 된 겁니다. 백수십 년 동안 연기가 됐을 따름이지 완전히 구원받게 된 것은 아니죠. 그들이 계속해서 복음을 듣고 하나님 앞에 겸손했다면 계속해서 지속이 되겠지만은 그렇지 않으면 또 하나님은 여지없이 교만한 그 백성들에게 심판을 내리게 되는 것이죠. 자, 오늘 요나는 니느웨 구원에 대해서 싫어하고 화를 낸 이유가 있습니다. 억지로 복음을 전했고 할 수 없이 가서 전했는데 하나님이 구원을 해주신 거죠. 이 원수의 나라 수도가 멸망되는 것은 우리가 볼 때, 인간적으로 볼 때는 박수 칠 일인데 멸망하지 않게 됐으니 요나는 복음을 전했으면서도 하나님의 그 사랑 때문에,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기 때문에 오히려 화를 내고 하는 모습이 오늘 읽은 4장의 말씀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요나의 마음을 우리가 보면서 왜 요나는 이렇게 화를 냈을까? 니느웨가 구원을 받은 것에 대해서 요나는 하나님과의 관점이 달랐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자, 요나 선지자는 부름을 받고 살아가지만은 여전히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그렇게 살았어요. 이 선지자는 어떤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그대로 전달하는 자가 선지자지요. 하나님 말씀을 내 생각에 걸러서 내 뜻대로 전달한다면 이것은 진정한 선지자가 아닙니다. 이 선지자는 자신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명령한 것을 그대로 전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선지자의 삶은 외로운 삶이고 때로는 고난과 어려움을 당하기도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세상은 어둠에 속하거든요. 빛이 아니에요.
복음은 빛이지만 세상은 어둠에 속하기 때문에 복음이 세상에 전파되면 세상은 싫어하게 되고 핍박하게 되고 거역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선지자들의 삶은 신실하게 살아가는 선지자들에게는 외로움과 고난과 어려움이 있는데, 자, 우리가 이제 성경 속에서 볼 때 그래요. 선지자는 자신이 전한 하나님 말씀 때문에 사람들에게 거부를 당하게 돼요. 미가서에도 나왔죠. 아모스 7장에도, 미가서 2장에도 나와 있어요. 때로는 조롱당하고 죽음의 위협을 받기도 합니다. 예레미야 11장 21절에 예레미야 그랬죠. 때로는 매를 맞고 감옥에 갇히게 돼요. 예레미야 37장 15절에 예레미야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신약의 16장 19절에서 24절에 보면 바울과 실라가 2차 전도여행을 떠나서 빌립보에 가서 저 많은 귀신 들린 여종을 고쳤을 때 그 주인이 자신에게 돌아온 이익이 끊어졌다 해서 이제 그 소녀에게 귀신이 나가게 되니까 점이 되지 않아서 돈벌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주인이 화가 나서 관에 고발을 해서 바울과 실라를 체포해서 때리고 감옥에 집어넣는 이런 일이지. 그날 저녁에 물론 바울과 실라는 하나님 앞에 찬송하고 기도하고 하자 지진이 일어나고 또 옥문이 열리고 그래서 구출된 이런 놀라운 일이 생기게 됐습니다만은, 선지자의 삶은 때로는 거부당하고 조롱당하고 위협을 당하고 매맞고 감옥에 갇히는 이런 일이 얼마든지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요나는 하나님의 그 말씀에 순종해야 되는데 그는 자기의 생각에 앞선 겁니다. 원수의 나라에 대해서 어떤 감정적으로 그렇게 대응하는 요나의 모습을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나는 불순종을 했는데 왜 불순종했느냐? 하나님과의 관점이 달랐기 때문이다. 그렇게 말했죠. 선지자는 하나님 말씀, 하나님의 뜻을 세상에 전해야 되는데 요나는 선지자이면서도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관점에서 판단하고 움직였다는 사실입니다. 당시 앗수르는 이스라엘에 대해서 원수의 나라였기 때문에 수도 니느웨를 가만히 두면은 멸망하겠다, 그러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것이 이제 하나님 보시기에는 거슬린 거죠. 그 선지자는 하나님과 동일한 관점을 가져야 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나의 관점이 아닌 하나님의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내 생각대로 내 유익을 따라 내 관점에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떻게 생각하시는가, 이것을 생각해야 되는데 오늘 요나는 그렇지 못해서 니느웨에 가서 복음 전하는 것을 주저하고, 또 두 번째는 할 수 없이 물고기 뱃속에서 3일 동안 정말 죽을 고생을 하고 회개하고 나와서는 가서 억지로 가서 복음을 전했는데 하나님이 그 땅을 용서해 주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얼마나 화를 내고 하나님께 항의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데, 바로 이것은 선지자로서 요나의 잘못된 그런 관점에서 비롯됐다는 겁니다. 그리고 화를 낸 이유는 또 그렇습니다. 요나는 하나님의 성품을 알았기 때문에 그래요. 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자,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우리가 나름대로 생각할 것입니다. 오늘 2절의 말씀에서 분명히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우리에게 잘 알려주고 있는데, 우리 2절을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절 말씀 다 같이 하나님 어떤 분인가 다 같이 시작. 여호와께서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고국에 있을 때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였사오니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예, 바로 여기 나오지요. 요나가 왜 도망을 쳤는가? 내가 도망치지 않고 그 땅에 가서 복음을 전하면 하나님은 자비로우시고 은혜로우시고 그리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애가 사랑이 크신 분으로 그 땅을 용서할까 봐 그랬다. 이렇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죠. 자, 하나님은 복음이 이스라엘에게만 전파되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다만 먼저 이스라엘 민족을 선민으로 택하셨죠. 그리고 그들을 통해서 복음이 온 땅으로 전파되어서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인 줄 믿습니다. 지난번에 디모데전서 2장 4절에 모든 백성들이 구원받는 것 하나님의 마음이라 그랬어요. 에스겔 33장 11절도 죄인이 죄 가운데 죽는 것보다 회개해서 구원받는 것을 원하신다 그랬죠. 그리고 사도행전 1장 8절의 말씀에 주의 복음이 성령의 권능에 힘입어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증인이 되리라 이렇게 말했죠. 이 복음이 땅끝까지 전해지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특별히 선민으로 택한 백성을 삼아서 그들로 하여금 주의 복음이 계속 전해지도록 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원수의 관계에 있어서 따지지 않아요. 사실 하나님은 원수의 관계도 화목하게 하시는 분입니다. 에베소서 2장 14에서 16절에 보면 십자가로 화목하게 그 피로 원수의 관계를 소멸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원수를 사랑하라, 박해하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라. 마태복음 5장 44절 산상수훈의 말씀에서 그랬어요. 자, 하나님은 누구든지 그 앞에 나아가 엎드려 경배하며 회개하는 심령을 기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은 인종을 초월하고 나라를 초월하고 그 사람이 흑인이든 백인이든 황인종이든 상관하지 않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 엎드려 경배하고 회개하는 그 사람을 기뻐 받으시게 되는 줄 믿습니다. 당시 니느웨의 죄악상을 바라본 하나님은 그대로 그들의 멸망 그것을 지켜보기보다는 구원하기를 기뻐했어요. 그래서 요나를 가서 복음 전하려 했죠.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 요나를 보냈고 복음을 들은 그들은 회개했으며 하나님 앞에 엎드렸죠. 하나님은 그들을 구원하셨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나는 하나님께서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이렇게 말했죠. 한마디로 말해서 요나가 생각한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 용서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그가 깨닫게 되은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처음에는 도망을 쳤던 거죠. 우리가 성경 속에서 볼 때 하나님의 사랑의 하나님 모습을 많이 발견하게 되는데 하나님 사랑의 특징이 있어요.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먼저 사랑, 그럼에도 불구한 사랑, 무조건적인 사랑, 영원한 사랑. 이 사랑이 얼마나 놀랍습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어떤 조건이 없어요. 무조건적으로 회개만 하게만 하면 사랑해 주시고 그리고 그 사랑이 영원한 사랑으로 이어지게 된다는 것. 얼마나 감사한 일이고 축복된 일인지 모릅니다. 요나가 이러한 하나님을 알았거든요. 그래서 원수의 나라를 멸망하도록 가만두려고 했는데 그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회개하고 두 번째 나와서는 그에 갈 수 없어서 가서 억지로 전했지만은 그 땅을 억지로 전했다 할지라도 그 땅을 하나님은 용서해 주셨다. 그만큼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이다. 누구든지 회개하면 구원해 주시는 좋으신 분이다. 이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마지막으로 생각할 것은 하나님은 왜 요나를 니느웨로 보냈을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다름 아니라 니느웨에 구원받아야 될 예비된 영혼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줄 믿습니다. 우리가 사도행전 13장 48절에 영생을 얻기로 작정된 그 영혼은 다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신다 하는 사실이죠. 당시에 니느웨는 12만여 명의 사람들이 살고 있었다 그렇게 말했죠. 그리고 가축대가 있었다 그랬어요. 모두가 구원을 받아야 될 영혼인데 가만히 제대로 두면은 그 성이 무너지고 그 땅에 많은 사람들이 참으로 멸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게 된 그 상황에 안타까워서 요나를 부르게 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요나에게 요나가 싫어하고 이제 그 땅이 용서 안 받는 것을 아주 불평하며 화를 내게 될 때 이제 하나님께서 박넝쿨 비유를 통해서 귀한 메시지를 전하게 되는데, 요나가 한 동편산에 올라가서 이 니느웨 성을 바라보면서 어떻게 돼가는가 이렇게 지켜보고 있어요. 그러자 박넝쿨을 하나님이 준비해서 잎이 무성하게 나서게 해서 그 중동 지역은 얼마나 태양이 뜨거운지 몰라요. 다 햇빛을 가려 놓으니까 얼마나 시원하고 했는데 그 밤에 밤새 벌레를 보내서 그 잎사귀를 다 갉아먹게 하니까 잎이 없어진 겁니다. 그 다음 날은 얼마나 태양볕에 머리가 뜨겁고 몸이 더운지 뜨거운지 차라리 사는 것보다 죽는 게 낫다 할 정도로 이렇게 고통을 외치는 그 요나를 향해서 하나님은 그랬죠. 내가 하룻밤에 낫다 없어지니 박넝쿨도 이렇게 귀하게 아끼는데 이 니느웨 땅에는 12만여 명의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그러니까 복음도 깨닫지 못하고 방황하는 이런 많은 영혼들이 있고 가축대들도 있는데 내가 아끼는 것이 합당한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멸망이 아니라 구원을 원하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는 거죠. 요나는 억지로 가서 복음을 전했는데도 사람들의 반응은 컸어요. 그들은 일제히 회개했고 니느웨 도성은 무너지지 않고 안전하게 서 있게 되었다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구원받아야 될 영혼들의 마음이 가 있습니다. 국가와 민족, 인종을 따지지 않습니다. 오직 영혼 구원이라는 곳에 시선이 집중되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날에도 하나님께서는 예비된 자, 또 갈급한 자, 충성된 자, 일꾼 사명자를 찾고 계시는 겁니다. 그들이 주께로 돌아오기를 원하고 있어요. 복음을 알지 못해서 삶의 의미를 깨닫지 못하고 살아가는 잃어버린 영혼들을 찾아서 우리는 구원의 길로 인도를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니엘서 12장 3절에 그랬죠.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예. 이 세상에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장 값진 일이 있다면 예수님을 알지 못해서 방황하는 그 영혼들에게 주의 복음을 전해서 주께로 인도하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별과 같이 영원히 반짝반짝 빛나는 축복의 길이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요나 이야기는 선교의 중요성을 아주 우리에게 깨우쳐주고 있어요. 이 복음은 지역과 민족, 나라를 뛰어넘어서 세계 열방으로 뻗어나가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부름받은 사람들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주의 복음이 먼저 믿은 나를 통하여 주변으로 전해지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가 점점 확장되어서 온 땅에 든든하게 세워지기를 원하시고 계십니다. 우리는 부단히 기도하며 나아가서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점점 혼탁해 가고 있어요. 세상은 점점 변하며 약해져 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복음은 변하지 않습니다. 오직 복음만이 이 세상의 소망인 줄로 믿습니다. 그 복음의 중심 핵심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굳게 붙잡고 세상에서 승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나의 관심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관심에 귀를 기울이며 순종하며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나의 관심과 유익을 따라 살고 있는데요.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삶은 하나님의 관심과 유익을 위해서 사는 사람들입니다. 성경의 말씀이 아전인수격으로 내게 해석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 기뻐하는 삶을 위해서 해석하고 또 그렇게 살아야 되겠습니다. 그리할 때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게 되고 우리 모두에게는 큰 은혜와 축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